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심판에서 벗어나 노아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까지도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수의 심판이 끝나고 이제 지면이 드러났을 때 그들은 방주에서 내려서 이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노아는 그의 자녀, 세 자녀인 셈과 함과 또 야벳을 통해서 이 땅에 정착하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새로운 땅에서 평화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성경에 아무런 사건이 나오지 않는 것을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땅에 정착해서 농사를 짓고 또 자신의 삶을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삶이 참 좋은 것 같지만 때로는 우리에게 경각심을 또 떨어뜨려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소원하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노아는 포도나무를 재배하면서 포도주를 마시고 술에 취하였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술에 취하여서 자신의 옷을 벗고 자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것은 단순히 노아가 술에 취해서 술에 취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의 모습에서 점차 벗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술에 취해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될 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또 생명의 성령의 법에 사로잡혀 있을 때 죄는 우리에게 다가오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 멀어지는 관계를 의미하고 죄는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죄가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아들 바로 함은 그의 아버지의 이 실수를 바라보게 됩니다. 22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함은 바로 아버지의 술에 취해서 벗고 있는 모습을 <clears throat> 보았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보다라는 이 의미의 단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이 보는 시선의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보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라라는 말은 보고 즐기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그 부끄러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즐기고 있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것이 어떤 의미인가? 사무엘하 11장 2절을 보면 같은 용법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11장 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여기에서 이 다윗이 밧세바를 보다라고 할 때 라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함이 아버지의 그 부끄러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즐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함의 아버지의 허물을 보고 그의 약점을 비웃으면서 그것을 낄낄거리며 즐겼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인의 허물을 <clears throat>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문제는 내가 그들의 허물과 약점을 바라보면서 내가 그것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것이 나의 안에 들어와서 그것을 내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나에게 역사하기 시작하고 나의 죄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판단과 정죄와 비난은 곧바로 나의 허물로 전이되게 되는 것이고 바로 나의 죄악으로 자리 잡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몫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판단하는 것, 정죄하는 것은 선악과를 먹은 죄인의 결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은 용서하고 사랑해내고 이해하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몫이지, 하나님의 몫에, 하나님의 그 자리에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그것이 바로 죄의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함은 아버지의 허물을 바라보면서 판단하고 또 그의 약점을 비웃으면서 즐깁니다. 그것이 바로 그의 죄악이 되는 것이고 결국 노아에 의해서 저주를 받는 인생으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함은 그의 형제 셈과 또 야벳에게 아버지의 이러한 일들을 떠벌렸습니다. 그때 셈과 야벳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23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아버지의 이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지 않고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의 허물을 덮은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 허물을 덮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악의 유혹에 대해서 대처하는 현명한 자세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그 죄악을 보지 않으면 우리가 판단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정죄하는 심판자의 자리에 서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들은 아버지의 이 부끄러운 모습을 보지 않고 그 허물을 덮음으로 또 이것이 그들의 축복을 받는 원인이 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모습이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덮어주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이전에 바로 이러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였을 때 그들은 자신의 허물을 깨닫게 되었고 부끄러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찾으시고 그들이 죄악 가운데 있는 것을 아시고 그들을 나무라시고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죽옷을 지어 입히셔서 그들의 부끄러움을, 그들의 허물을 가리워 주셨던 것입니다. 이 가죽옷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누군가가 희생하는 존재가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고 희생시키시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마땅히 타인의 허물과 죄악에 대해서 용서하고 그것을 덮어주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겠습니까? 연약하고 또 약하지만 실수하지만 넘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감싸주고 용서해주고 기다려주고 또 그렇게 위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또 우리에게 맡기신 유일한 일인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고 나를 나보다 낮게 여기고 사랑으로 섬겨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품어져 나가고 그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다 같이 화면을 보시고 기도의 제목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죄에서 떠난 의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타인의 허물을 사랑으로 용서하고 덮어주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온전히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본받아 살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통하여 오늘 하루도 세상 가운데 승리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